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스팔라 팬큘레이터는 리모컨으로 3단계 풍량 조절이 가능해 편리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실용성을 느껴보세요. 4위입니다. 스팔라 14인치 팬큘레이터는 탁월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해 여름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지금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스팔라 12인치 서큘레이터 선풍기는 15엽날개와 리모컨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시원한 바람을 느껴보세요. 2위입니다. 스팔라 기계식 팬큘레이터는 탁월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름철 시원함을 선사합니다. 할인 정보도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스팔라 스탠드 팬큘레이터는 강력한 바람과 리모컨 편의성이 돋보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며 쾌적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